네, 십사 주차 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매트랩 응용 이 장에 있는 연습 문제를 계속 알아보도록 하죠. 어, 사 번 문제는 뭐 필요 없어서 뺐고요. 오 번으로 해서 이거 하는 건데, 문제 잘 읽어보면은 어, 이 일, X, Y 좌표 값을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이렇게 X, Y. 그러면 피큐알 값이 나와, 피큐알 값을 이제 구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피큐알 값을 찾는 거지. 그래서 대입했더니만 이렇게 나와집니다. 이런 연립방정식이 나와지는 거야. 이 연립방정식을 코드로 해가지고 아까 대 우리가 구한 어, 일, 이, 삼 번 문제에서 구했던 것처럼 쭉 풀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 이런 문제를 계속 내가 이제 좀 더 코드를 다 작성하려다 보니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어, 뭐 한 번에 다 끝내기가 좀 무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제를 냈던 거를 코드를 내가 여기다 다 작성해서 여러분들한테 오픈해 주니까 이 오픈한 거 갖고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종강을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 번 뭐 해서 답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했으니까 이런 거 참고하면 되겠어요. 그냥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보면 되고요. 어, 이제 기말고사가 우리가 보죠. 유월 이십구일 날, 유월 이십구일 날 여덟 시 오 분에서 사십오 분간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시험을 보는데, 어, 그러한 관련 사항을, 기말고사 관련 사항을 안내를 해드리는 것이 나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리가 중간고사가 없이 계속 수업만 계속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자율적으로 조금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못 줬어요, 내가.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시간을 못 가지게 됐죠. 그래서 어, 그래서 그런 너무 진도만 나가면 지금 따라오는지 못 따라오는지도 나도 잘 모르겠고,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종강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 기말고사 안내사항만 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어, 어, 이더블유 반이 사 학년이 이제 정규 과정은 일곱 명이에요. 지금 현재 일곱 명. 그래가지고, 어, 뭐 그냥, 어, 강의실별 수용 인원이 있는데, 강의실별 수용 인원이 있는데, 우리는 널찍하게 그냥 앉으면 되겠어요. 어, 거리두기, 사회적 거리두기가 있으니까 널찍하게 앉아가지고 시험을 보면 되는 거고요. 어, 시험 시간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월요일 유월 이십구일 여덟 시 오 분에서 여덟 시 오십 분에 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범위는 과제 그리고 연습 문제인 건데, 사실은 연습 문제에서는, 어, 문제를 안 냈습니다. 그러니까 고, 공부하는 사람은 이제 과제 정도, 음, 과제랑 뭐 예제 문제 같은 거 보면 되겠어요.
문제는 코드 작성하는 거야. 즉 암기를 해야죠, 여러분들이. 아, 논리적으로 이해를 하면은 암기하는 게 쉬울 거예요. 그래서 코드 작성한 문제, 어, 몇 문제 냈냐면 세 문제 냈습니다. 뭐 오래 끌고 그 강의실에서 오래 뭐 네 문제 다섯 문제 내고 뭐 해가지고 오래 끄는 것보다 그냥 세 문제 내가지고 여러분들이 풀 수 있는 거 풀고 그리고 적당히 해가지고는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뭐 긴급 위급, 위난 사, 어, 위급 상황인데, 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세 문제만 내겠어요. 어, 세, 세 문제는 과제에서 한 문제 냈어요. 처음에 그림 그리라는 거 과제를 좀 냈었죠. 어, 그 과제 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녹화한 거, 아, 녹화는 칠월 이일까지 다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게끔 내가 충분하게 다시 세팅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어, 공부를 하면 되겠죠. 어, 우리가 이제 수업한 내용 중에 사용자 정의 함수가 있었어요. 그 사용자 정의 함수의 예제 문제도 한 문제 냈어요. 그리고 보간법이라는 예제도 있었어요. 그래서 보간법 예제 이렇게 해서 총 세 문제 냈으니까 공부하는 사람은 좀 공부해가지고, 어, 그 코드를 여러분들이, 어, 잘 이해해서 작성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어, 시험 응시 강의실이 여러분들한테는 사 학년 이더블유반은 삼 호관 오 층 오백십삼 호입니다. 이 오백십삼 호는 수용 인원이 스물일곱 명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일곱 명이니까 넉넉하게 전원이, 전원을 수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코로나, 어, 아, 대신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을 해야 합니다. 학교 들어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요. 음, 착용하십시오. 어, 또한 코로나 의심 증상이 있을 때에는 저한테 문자나 메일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는 대체 시험, 과제로 평가를 하겠습니다. 학교 규정상 팔십 퍼센트 이내로 이제 여기에서 과제를 다 맞는다 하더라도 팔십 퍼센트 최대로 사-, 팔십 퍼센트를 주도록 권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어, 할 것이고요. 음, 어, 여러분들이 잘 다 따라오길 바랍니다. 음, 뭐 성적은 잘 줄 거고요. 어, 시험 공부는 여러분들이 잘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해서 한 학기가 갔네요. 음, 얼굴도 못 보고, 어, 코드 작성하는 거 옆에서 좀 봐주면서 내가 코드를 작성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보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실력이 조금 배양, 많이 좀 배양이 될 수 있을, 어, 수도 있고, 어, 처음 매트랩이라는 걸 처음 여러분들이 배웠을 텐데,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첫 스타트를 조금 가볍게 시작하게 해줄 수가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되었네요. 이번 한 학기. 다음 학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아, 이번 학기 참 고생이 많았습니다.
어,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조심하시고요. 우리 시험 보는 날, 어, 봅시다. 어, 그때까지 공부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있기를 바랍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